안녕하십니까. 목포 유달학원 최영심
이성숙입니다.
남자 스텝 12번 스텝 양손 안으로 감아 들였다가 풀면서 보내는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12번 스텝은 뒤로 후진 6박, 앞으로 전진 6박, 옆 사이드 체인지 네 가지가 해서 한 스텝이 되겠습니다. 12번 스텝 뒤로 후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옆 사이드 셋이에요. 여자 남자 오른손 쓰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뒤로 후진 6박 하실 때 여자를 안으로 감아들이시고 앞으로 전진하실 때 밖으로 밀어서 돌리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뒤로 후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옆 사이드 셋 쓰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한번 11번 스텝 뒤로 후진 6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옆 사이드 셋 당겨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체인지까지 네 가지 스텝이 합쳐서 한 동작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12번 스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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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뒤로 후진 6박 하나, 둘 안으로 감아주시고 셋에 또 돌려서 옆 사이드 셋에 남자 오른손 당겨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만 더 할게요. 뒤로 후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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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